거야.
네.
형님 필기하는 용이야. 어메.
미안해.
자, 시작해보자. 어떤 다항식 구하기 유형 십구입니다.
밝으니까 좋네.
팔십구 쪽 폈지?
네.
예, 자, 어떤 다항식 구하기. 예, 자, 어떤 다항식에서 첫 번째 문제 뭐래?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구를 괄호치고 뺐더니 뭐가 나왔다?
네. 칠 엑스 마이너스.
어, 칠 엑스 마이너스 삼이 나왔다. 이 문제인 거고, 그 옆에 있는 유형 이십 번은 맨날 나오는 문제잖아.
네.
어떤 다항식에서 육 엑스 플러스 삼을 뺄 거를 뺐으면 이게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될 답이겠지. 바르, 바르게 계산한 결과.
네.
맞지? 그지?
네.
응. 근데 멍청하게 빼지 않고 어떻게 했다?
더이.
어, 더했더니 뭐가 나온다. 맨날 이렇게 나오죠?
네.
얼마 나온대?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일.
이제 여기서 우리는 뭘 먼저 구해야 돼? 네모 구하고 그거 여기다 대입해서 바른 결과 구하면 되는 거지.
네.
네.
그러니까 요게 일 번, 요게 이 번 우리가 해야 되는 순서.
네.
네.
이거 하기 전에 이걸로 연습 한번 하라는 거야. 네모 구하는 방법인 거지. 네모 구하는 방법.
네.
음. 자, 네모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슨 짓을 해야 돼? 얘네들이 넘어가야 되는 거지.
이항.
근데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그냥 이거 통째로 이쪽에 더해줘도 되거든?
네.
네.
너네 그렇게 하면 헷갈리지?
네.
그러면 그냥 괄호 풀어. 더하기 이 엑스. 여기를 잘 틀려. 아, 플러스 구 아니고 마이너스 구라.
맞아요.
어? 이거 한 번씩 써줘. 어려운 일 아니잖아. 알겠지? 어, 마이너스 구는 칠 엑스 빼기 삼이야. 네모만 남기고 싶어. 이항하면 되는 거지.
네.
아직 여기 교육과정상 이항이 나오기 전이지만 우리 알잖아.
네.
그지? 플러스 이 엑스 넘어가니까 몇 x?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구 넘어오니까 플러스 구야.
플러스
칠 엑스 빼기 이 엑스 몇 x?
오 엑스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구는 근데 이 정도는 암산 되잖아요.
플러스 육.
네.
답이죠?
사 번.
답이죠?
네.
옆에 문제 봅시다. 자, 여기서 이걸 뺄 걸 잘못해서 더했대. 그럼 네모 먼저 구해야 되는 거잖아. 그지?
네.
예.
네모를 구합니다. 요거 육 엑스 괄호 풀, 괄호 플러스니까 괄호 풀 것도 잘 없잖아.
네.
응.
그냥 이게 넘어가면 되는 거지. 육 엑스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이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하면 마이너스 십오 엑스 일에서 삼을 빼니까
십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저거 다시 넣어야겠지.
네.
그래야지 이걸 구할 수 있지.
네, 아, 맞다. 예.
어, 그래서 네모에다 저거 집어넣어서 요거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십오 엑스 마이너스 이에다가 또 이것 좀 하라고
마이너스 십오 엑스 마이너스 이.
네.
에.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 하면 개-, 바른 계산 결과 나오겠지?
네.
에.
자, 마이너스 십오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몇 엑스?
마이너스 이십일.
그렇지. 마이너스 이십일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하니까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이 정도는 이제 쉽게 되잖아. 그지?
예.
어, 너네 한 달 전에 이거 못했어.
왜요?
두 달 전, 두 달 전인가? 잘 못했었어, 이런 거.
두 달 전이면 두 달. 아, 두 달이네.
네. 자, 해보세요.
아, 저 진짜 엄청 많이 풀었거든요. 근데 여기 보기 중에 있는 건 진짜.
어, 선생님, 저 그거 많이 어, 자꾸 X가 칠밖에 안 나와.
어, 나 칠!
그니까. 어.
육백사 번 따위는 여기다 풀 수 있을 것 같아.
네?
너무 쉬워요.
자, 오 엑스 빼기 십사에 어떤 다항식을 더해야 됩니다. 그죠?
네.
근데 뺐지? 어떤 다항식을 뺐지? 이렇게.
네.
이렇게 했어?
네.
네.
또 네모 빼기 이거 한 거 아니야?
아니, 그, 저것도 해보고요. 그,
그랬더니 칠 엑스 빼기 십일이 됐대.
네.
맞지?
네.
그러면 마이너스 네모는 뭐야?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 엑스고 저거 넘으면 플러스 십사지.
네.
그럼 여기 뭐야? 이 엑스 더하기 삼 아니야?
네.
그럼 네모는 뭐야? 네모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아니야?
네.
네.
여기까지 했어? 안 했어? 여기까지 했어? 틀렸어? 맞았어?
그 전까지 저는 틀렸어요.
여기까지 틀렸어?
네.
아, 네.
그럼 왜? 여기서 뭐 틀릴 게 뭐 있어?
아니, 저는 저거를 했잖아요.
응.
마이너스 네모가 아니고 저 마이너스 바꿔서 플러스 오 엑스 더하기 십사를 해버렸어요.
뭔 말이요?
그러니까 저 그죠?
개똥같이 풀었죠? 네. 너는
저 마이너스 네모를 그 넘겼는데 마이너스 앞에 있는 거 못 보고 그냥 옆에 넘겼을 때도 마이너스로 적어가지고.
원시가 있나요? 가까이 있는 걸 왜 못 보는 거죠? 또
저 원시 맞는데.
저도 원시인데.
그건 노안이야. 어르신들이 가까이 있는 거 잘 안 보이는 거, 멀리 있는 게 안 보이는 거.
근시는 멀리 있는 게
안과에서 원시래요.
장거리, 상거리.
나이 들수록 근육이 좀 느슨해지면서 초점이 안 맞아지는 거야.
어.
가까이 있는 게 안 보이는 거지. 그래서 할아버지들 이렇게 보실 때 있지.
너무 노안이 빨리 왔지?
아니야, 임마. 그러니까. <laughs> 뭔, 뭔, 뭐 평생이 십삼 년도 안 되는 놈들이 원시야.
원시래요. 십이 년.
넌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 어? 장래희망이 샤프공학이야?
<laughs> 아니, 샤프가 안에 박혔어.
이때 바른 계산을 구하랬으니까 오 엑스 빼기 십사에다가 이걸 더해주면 되는 거지.
네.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을 더해주면 됩니다.
네.
그러면 플러스 이거니까 이건 그냥 그대로 나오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오 엑스에서 이 엑스를 빼니까 몇 엑스?
삼 엑스 플러스 아래
삼 엑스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십칠. 그래서 삼 번 됐습니까?
네.
다 맞았어?
단단해밖에 없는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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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육백일 번 틀렸.
왜 틀렸어?
계산식이니까.
다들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 근데 육백일 번 아직 못 풀었어요.
어?
음,
한 번만 다시 풀어주세요.
그래?
저 그 육백이 번.
육백이 번은 선생님 풀었잖아. 맞잖아.
육백일 번.
일 번.
뭐야 이건?
아, 맞다. 나, 나도 육백일 번 못 풀었구나.
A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B 이 엑스 더하기 일 육 엑스 더하기 오 엑스입니다. 그랬을 때 가로, 세로, 대각선 놓인 세 항의 합이 모두 같도록 하랬으니까 이거 먼저 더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어?
네.
그러면 뭐야? 얘랑 얘랑 영이지? 그럼 육 엑스. 얘랑 얘랑 마이너스 이지?
네.
뭐야?
말 플러스 삼.
됐어?
네.
그럼 이제 여기에서 얘네들이 더하니까 뭐야? 이게 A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일이잖아.
네.
그 결과가 이거지.
응.
이거잖아.
네.
그럼 A 얼마? 삼 엑스 더하기 이겠네.
네.
됐어?
네.
그럼 여기가 삼 엑스 더하기 이가 나왔잖아.
네.
그럼 이렇게 해야지. 그럼 지네들이 더하니까 얼마야? x 빼기 일 더하기 b잖아, 그지?
네.
그게 육 엑스 더하기 삼이네.
네.
너 쫓아왔냐? 아, 그냥 너, 아, 뭐 네가 무슨 멀티가 된다고 설명하는 걸 봐야지. 야! B는 요거 넘어가니까 뭐야? 마이너스 x 하면 얼마? 오 엑스 마이너스 일 넘어가면 플러스 일 하니까 얼마?
플러스.
됐어?
네.
나 왜 B가 오, 오 엑스 플러스 팔이 됐지?
이거 육 엑스 플러스 까지는 뭐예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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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좀 저, 적을게요.
마이너스 사 아니에요?
A가, A도 맞았어.
아니네, 잠깐만, 그게 맞아.
그래서 A에서 B를 빼는 거지.
네.
A에서 B를 빼는 거야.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이에서 이걸 빼는 거지. 그럼 바로 빼기 빼기 해도 괜찮지?
네.
그럼 얘랑 얘랑 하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얘에서 얘 하니까 마이너스 이. 됐어?
네.
오메.
선생님, 저 B값이 다르게 나왔는데요?
계산 실수.
왜 그랬을까요?
B값이 오 엑스 마이, 오 엑스 빼기 사가 나왔는데요?
선생님, 저 안, 안 보여요.
왜 그랬을까요?
몰라요.
요중에 뭘 틀렸나 봐. A는 맞았어?
A는 맞았어요.
그럼 요거 둘이 더할 때 잘못했나 보네.
근데 답이 맞았어요.
응?
요런 걸 가리켜서 두 번 틀렸기 때문에 맞은 거거든.
아, 계산을 또 할 때 잘못해서 맞아.
어. 한 번 틀리면 틀려. 근데 운 좋게 두 번 틀려서 맞는 경우가 있지. 찾아봐, 뭐 틀렸나. 계산, 계산은 뭐 틀렸겠지.
딸기도 있지 않나요?
아, 버렸어. 내가 뭐, 씨. 정신병자야?
뭐예요?
저, 저는 안 먹어요.
사과 맛이 맛있던데?
사과 맛이 뭔지 모르겠어요.
나도 몰라.
네.
색깔만 가지고 어떻게 구분할 수 있겠어? 제 것도 하나 집어줘.
뭐 먹을래?
뭐 있는데?
랜덤이야. 눈 감고 골라.
이건 무슨 맛이야?
왠지 요게 사과 같아.
아, 그냥 그거 먹었거든요.
그 오렌지 아니에요?
그 오렌지 아니에요? 사과는 초록색.
내가 제일 약한 게 초록색이야.
아, 아까는 볼펜으로 적어요?
네. 서로 다른 세 자연수 이십, 이십육, x, 오십이에 최소 공배수가 백오십육이다. 이랬을 때 x가 될 수 있는 자연수의 합을 구하라 했잖아. 그러면 소인수분해 해서 쓰는 게 좋아. 이십육은 이 곱하기 십삼이야. x는 몰라. 오십이는 거기에 이 한 번 더 곱한 거지. 이의 제곱 곱하기 십삼이야. 거기에 x까지 있는 거잖아. 그지?
네.
근데 얘는 소인수분해 해보면 뭐니? 여기다 사 곱한 건가? 아닌데. 삼 곱한 거네 여기다. 그지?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십삼이네. 맞지? 최소 공배수가 뭐야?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십삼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무조건 뭐가 있어야 돼? 삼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야. 나머지는 없어도 상관없지.
이미 요거 두 개 가지고서 이거랑 이거 만들었잖아.
네.
그러니까 삼은 얘가 필요해. 다른 데 없으니까. 맞지? 그러니까 여기에는 삼 무조건 들어가고 나머지 애들은 이의, 이의 이나 이의 제곱까지는 괜찮고 십삼도 있어도 괜찮고, 그지? 맞니? 그러니까 가능한 게 십삼도 괜찮고 이 곱하기 삼도 괜찮고 이의 제곱 곱하기 삼도 괜찮고 이 곱하기 삼 곱하기, 그러니까 여기다가 십삼 곱한 것도 괜찮고 여기다가 십삼 곱한 것도 괜찮고 여기다가 십삼 곱한 것도 괜찮은 거지. 맞지? 그거 아닌 거 찾으면 되는 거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뭐 있어? 아,
X가 들어갈 수 있는.
아닌데?
가능한 거 다 합하는 거야?
네.
와, 씨, 빡시다. 그러면 삼하고 육하고 사, 삼, 십이하고
십삼, 십삼, 십사.
여기다 십삼 곱하는 거니까 삼십구하고 여기다 <laughs> 육에다 십삼 곱하면 얼마냐? 육, 삼, 십팔.
십팔.
칠십팔이네.
어.
거기다 여기다 또 여기다 십삼 곱하면 이, 삼은 육, 이, 십삼, 백오십육이죠? 그지? 이거 다 더하는 거야? 구, 이십일, 육십, 백오십팔, 아니지 백삼십팔이지? 백삼십팔, 백오십육 하면 얼마야? 이백구십사?
아, 저희가 풀이 좀 바뀌었었네요.
됐어? 십일 번에 오 번 맞죠?
네, 근데 저 더하기 할 때 뭐, 뭐 어떻게 하신 거예요?
뭐가?
그 밑에 이십일, 육십 쓰는 거.
이거 세 개 더한 거 먼저 쓴 거고 이십일. 둘이 더해서 육십. 둘이 더해서 이거. 둘이 더해가지고 이거 나온 거야. 다음은 십칠 번. 마이너스 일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의 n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일의 n 플러스 이 제곱. n은 무슨 수? 홀수. 오케이? n은 홀수야. 이거 틀린 사람 봐.
네.
영상 남겨놓을 거야.
아,
너네 요새 영상 찍어도 거의 뭐 영 아니면 일이던데? 요새 공부 별로 그렇게 안 하는 것 같던데? 자, 여기가 홀수지? 야, 마이너스 일의 홀수면 마이너스 일이야? 플러스 일이야?
마이너스.
홀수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지?
네.
그러니까 요거는, 요거는 n이 홀수니까 이거 홀수. 홀수 일 더했으니까 짝수. 이 더했으니까 홀수 아니야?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뭐야? 플러스 일이고 얘는 마이너스 이렇게 해놓고서 얘가 뭐야? 마이너스 일의 홀수니까 마이너스 일 제곱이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더하기 하니까 얼마야? 일이네?
아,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다음 이십 번. 그러니까 이거 좀 잘해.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으면 저거 먼저 하고 나서 마이너스 하라고.
네. 아, 네.
알지? 다음 이십 번. 한 변의 길이가 이분의 오인 정육면체의 가로의 길이는 삼십 퍼센트. 아, 더럽네 진짜. 더럽죠? 안 더러워?
자, 자,
그러니까 원래 정육면체인데 직육면체로 바꾼다는 얘기 아니야? 맞지?
네.
그럼 요게 원래 오, 이분의 오였어. 근데 삼십 퍼센트를 줄여. 그럼 몇 프로가 되는 거야? 삼십, 백, 원래 백 퍼센트잖아.
칠십.
칠십 퍼센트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다 백분의 칠십을 곱하면 되는 거야.
아.
알았어? 세로는 원래 이분의 오잖아. 정육면체니까. 어떻게 된대? 오십 퍼센트 늘리지?
응.
원래 백 퍼센트인데 오십 퍼센트 늘렸어. 그럼 몇 프로야?
백오십.
백분의
백오십 퍼센트죠. 맞습니까?
네.
네. 원래 이거 높이는 안 바꿨잖아. 그냥 이분의 오지. 이거, 이거, 이거 곱하면 되는 거지?
네.
이건 십분의 칠이잖아. 이건 십분의 오고, 십오고, 그지?
음.
야, 십분의 십오는 이분의 삼이라고 해도 되니?
네.
응? 괜찮아?
음.
그럼 이거, 이거, 이거 곱하면 되지? 이분의 오가 몇 개? 세 개 곱하기 십분의 칠 곱하기 이분의 삼 하면 돼? 됐어? 이거 계산하면 되는 거야. 그럼 여기는 팔, 이거는 오의 세제곱 백이십오, 십분의 칠, 이분의 삼이지? 맞지?
음.
요거 오가 몇 개 있어? 세 개 있는 거지? 그러면 두 개만 남겨놓고 이거 이렇게 할 수 있죠? 되냐? 그리고 또, 어? 잠깐만. 뭔 소리야? 이십오죠? 그지? 어, 그럼 더 이상 약분되는 거 없단 말이야. 이, 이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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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삼십이분의 이건 삼, 칠, 이십일이잖아.
삼십이.
이십오 곱하기 이십일 하면 되죠? 뭐야? 오백이십오네.
오.
됐어?
아,
네.
저거 적을 시간은 조금.
사진 찍어 가서 집에서 고쳐. 다음 시간 들어올 사람들 있잖아. 이십삼 번. 아, 나 다음에도 이거 틀리면은 진짜 내가 참기가 힘들 것 같아. 알았어?
네.
이제 해야지. 그지? 맞지? 내가 월평에도 냈었고. 시켜볼 거야. 알았어? 무슨 문제라고? 이거 공통으로 남는 문제라고 모자란 문제라고?
모자라.
모자란 문제라고. 맞지? 사로 나눠서, 오로 나눠서, 육으로 나눠서 일이 모자란 문제지. 그럼 일단 이거에 뭘 구해? 최소 공배수. 구해서 공배수를 빡빡빡빡 구해놓으라고. 거기서 어떻게 해? 빼기 일, 빼기 일, 빼기 일, 빼기 일. 그 중에 제일 작은 세, 세 자리 자연수 쓰면 되는 거죠. 자, 일단 뭐로 나눌 수 있어? 이로 나눌 수 있다. 그지? 맞죠? 그러면 이, 삼은 육 곱하기 십이네. 최소 공배수가 얼마야? 육십이야. 그럼 육십, 백이십, 백팔십 뭐 이렇게 간다고 공배수가. 맞지? 그럼 여기서 일 빼니까 얼마? 오십구. 제일 작은 거 그랬으면 이거야. 여기다 일 빼니까 백십구, 일 빼니까 백칠십구. 뭐 할 필요 없잖아. 제일 작은 세 자리 자연수가 그랬으니까. 됐잖아. 어디가 어려워?
그냥 안 푸는 거 아니야 이거?
저 모르고 일을 안.
아쉽습니다. 다음에 맞출 수 있겠죠?
맞아요.
잘했어요.
아, 저 세 자리 자연수를 못 보고 그냥 그냥 적어버린.
아이 그니까 문제 그렇게 풀고서 검토도 안 하고 손 놓고 딴짓하고 있더라고. 내가 얼마나 답답하겠어. 첫날이니까 갈수록 나아져야죠. 그죠?
네.
나아질 거죠?
네.